내일이 네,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어, "너는 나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의 복과 관유와속재질의 숫송아지와 수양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회중을회막문에 모으라" 여호와께 어, "모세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이니라. 모세가 그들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 어, 그 물로 몸을 씻히고 속옷을 입히며 어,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고 에봇 어, 에보스, 걸쳐 입히며 에보 장식 띠를 띄우고 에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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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 매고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우림과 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았더라. 어, 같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소성소 아, 성막에 있는 것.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어, 모든 그 제단 음, 그 또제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그또그 제단과 음, 그, 그 어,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그 음, 아론의 머리, 아론의 아론에게 붓고 그 몸에 발라 그 몸에 바르고 그 몸에 바르고 모세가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어, 그 관을 씌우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모세가 속죄제의 숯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숯송아지 머리에 안수함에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모세. 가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어, 재단 내 귀퉁이에 발라 그 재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를 재단 밑에 쏟아 그 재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그 기름과 어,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강꺼풀과 두콩밥과 그 모든 기름을 제단 위에 불살은 불사르, 불사르고, 불사르고 어, 모세가 또그 어, 수송아지 곧그 어, 가죽과 고기와 똥을 진영 밖에서 불살니 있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순양을, 순양 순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순양의 머리 안수함에 모세가 잡아 그 피를 그 피를 가져다가 재단 사방에 뿌리고 그 재단 사방에 뿌리고. 또 모세가 그순양의 각을 뜨고그 어, 고기와 아, 그 머리와 각은 것과 어, 각든 것과 기름을 불사르니 어, 불사르고 어, 불사르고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 씻고 그 모든 것을 제단 위에서 제단 위에 불살은이 어, 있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음, 드리는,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또또 어, 또 다른 순양고 위임식 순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순양의 머리에 안수함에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어, 아론의 오른쪽 귓뿌리와 그의 오른 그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 오른쪽 귓뿌리와 그들의 손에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들의 발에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그 피를 재단 사방에 재단 사방에 뿌리고 그 기름과 꼬리 아 기름진 꼬 기름진 꼬리와 어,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두 콩팥과 모든 기름과 어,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여와 무교병 어, 광주리 어, 여와 어, 음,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어, 기름 섞인 떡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어, 기름, 그 기름 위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어, 그것을 아론의 손과 아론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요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는 음, 그것을 가져다가 그것을 가져다가 제단 어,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며 불사를 찌니 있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여, 어, 위임식 제사로 드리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화제라. 어, 이에 모세가 가슴을, 어, 가슴을 가져다가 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이는 위임식 순양 중에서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았더라. 어, 모세가 관료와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옥. 아론의 아들들과 그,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네, 음, 이미 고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증, 너희는 회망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먹을지니, 먹을지며, 먹, 먹으며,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을지며 불사를 지며, 위임식은 7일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의 끝날까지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음, 회막문에회막문에 어, 음, 회막문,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어, 그리하면, 하면 살리라. 어, 오늘, 행하는, 오늘 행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어, 속죄하게 하시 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칠 주야를 7 주야를 어, 회망 문에 거 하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진행하리라.